좀 더 들어가야 될까요, 여기서?
네, 조금 뒤로 가야 나와요.
전체적으로 뒤로 좀. 얘는 뒤로.
뒤로.
됐어요?
네.
응.
아, 아, 아. 네. 네. 아.
네, 네.
네, 카메라. 지금 시작하기 전에 카메라 서비스 먼저 드리겠습니다. 자, 들어주세요. 손피켓 들어주시고. 네. 네, 또 한 번 하겠습니다. 학급 통합 이십 명 상한 법제화하라.
법제화하라! 법제화하라! 법제화하라!
교육, 교원 업무 정상화로 교육을 정상화하라.
정상화하라! 정상화하라! 정상화하라!
네. 네, 됐을까요?
네, 지금부터 교육 대전환을 위한 전교조 교육희망 대장정 십육 일차 서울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교조는 지난 시월 오일 경남을 시작으로 전국을 순회하면서 코로나로 더욱 심각해진 교육 불평등을 해소하고 교육개혁을 실현하기 위한 실천 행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십만 청원, 십만 입법 청원을 성사한 학급당 학생 수 이십 명 상한제는 지금 현재 국회에서 표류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전교조는 어제부터 국회 앞에 농성장을 설치하고 농성에 돌입했습니다. 교육개혁으로 행복한 학교를 만들겠다는 서울, 서울 교육공동체의 의지를 모아 오늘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회를 맡은 서울지부 사무처장 송균자입니다. 네, 참가자 소개하겠습니다. 박은경 서울교육단체협의회 상임대표님이십니다. 조이희 평등사회를 위한 전국학부모, 평등교육 실현을 위한 전국학부모회 사무처장님이십니다. 김민정 서울교육대학교 총학생회장님이십니다. 전희영 전국교직원 노동조합 위원장님이십니다. 황유리 전국교직원 노동조합 청년 부위원장님이십니다. 김현석 전국교직원 노동조합 서울지부장님이십니다. 김민식 전국교직원 노동조합 서울지부 부지부장님이십니다. 네, 먼저 구호 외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학급당 학생 수 이십 명 법제화. 아, 죄송합니다. 학급당 학생 수 이십 명 상한 법제화하라. 경쟁에서 협력으로 교육개혁 실현하라. 네, 오늘 행사 먼저 십육 일째 전국을 순회하고 계신 전교조 전희영 위원장님의 여는 발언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전교조 위원장 전희영입니다. 오늘 이곳 국회 앞에 서 있는 제 왼쪽 가슴에 하얀 추모 리본이 달려 있습니다.
근로기준법, 중대재해처벌법 어느 법도 적용되지 않는 사장 한 명만 있는 사업장이었습니다. 위험한 작업이기에 이 인 일 조로 해야 한다는 안전수칙도 지켜지지 않은 채 현장 실습이라는 이름의 노동으로 우리 전남 여수의 홍정훈 학생이 십이 킬로그램이나 되는 납덩이를 매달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매일매일 일곱 명의 노동자가 중대재해로 목숨을 잃고 있습니다. 이 안타까운 대한민국의 현실, 우리 열여덟 살밖에 되지 않는 우리 학생들의 삶에도 그 대한민국의 현실이 그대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아버지 덕분에 수십억이나 퇴직금을 챙겨가는 국회의원 아들도 있습니다. 세상이 참 기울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이 기울어진 세상은 그대로 교육 불평등으로 이어집니다. 이 기울어진 세상은, 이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우리 학생들은 자신의 능력과 자신의 희망하고 아무 상관없이 이미 출발선부터 다르게 서 있습니다. 이 기울어진 운동장을 바로잡지 않고서는 우리 자라나는 우리 학생들의 미래에 희망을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전 국민의 촛불의 열망을 안고 문재인 대통령이 당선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서 있는 이곳 국회에는 교육개혁과 사회개혁의 열망을 담아서 전 국민이 백팔십 석이나 되는 의석수를 더불어민주당에 몰아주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대통령 임기가 다 끝나가는 지금까지도, 국회의원들의 임기가 절반이 된 지금까지도 교육개혁은 제대로 뭐 하나 실현되는 것이 없습니다. 교육 불평등은 더욱더 공고해지고 공고해지고 교육 격차는 더욱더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들이 직접 전국을 순회하면서 교육 희망을 찾아서 나섰습니다. 학생들에게 안전하고 평등한 배움의 권리를 보장하는 학급당 학생 수 이십 명 상한 법제화, 아까 우리 사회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어제 교육위원회에서 이 심의를 무기한으로 연장했습니다.
학급당 학생 수 이십 명 상한 법제화는 안전한 그리고 질 높은 교육을 실현하기 위한 가장 기본이 되는 교육 여건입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 반드시 실현해야 할 과제이기도 합니다. 이와 더불어서 학생들에게 과도한 수업 부담, 학습 부담을 주고 있는 우리 교육과정의 적정화까지 교육희망 삼 법을 우리 손으로 제정해서 교육이 가능한 학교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대학 무상화, 대학 서열화 해지, 이를 통해서 우리 입시 지옥을 해소하고 왜곡되어 있는 초중등 교육을 정상화시킬 것입니다. 전국에 있는 일만 개 학교에서 내년 대선과 지방선거를 앞두고 교육개혁 의제 제안 운동을 통해서, 그리고 우리 교육주체들과 함께하는 교육대전환 시민제안 운동으로 불평등과 경쟁의 교육체제가 아닌 평등과 협력의 교육대전환의 길로 나아갈 것입니다. 기울어진 운동장 이제 바로 잡을 때가 되었습니다. 십육 일 동안 전국을 다니면서 기울어진 운동장을 바로잡고자 하는 우리 국민들의 열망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기울어진 운동장을 바로잡고 행복한 운동장으로 학생들이 마음껏 달릴 수 있도록 우리 힘있게 교육 대전환의 길로 나아갑시다. 고맙습니다.
네, 발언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발언해 주실 분은 서울교육단체협의회 상임대표 박은경 대표님이십니다.
어, 감사합니다. 저희도 저 십여 년은 교육대장정으로 함께 걸었던 적이 있어요. 제가 오늘 조금 다리가 불편해서 어, 병원에 있느라고 조금 감을 잃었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국정농단 국민의힘과 정치 몰입의 윤석열에 대한 지지율의 자가, 자괴감을 느낍니다. 교육희망 삼 법, 교육개혁 사 대 과제 등 전교조와 시민단체가 지속적으로 외쳐온 교육 적폐 청산을 제대로 하지 않은 촛불 정권에 대한 실망 때문입니다. 촛불 정권 민주당 사 년을 규탄합니다. 그리고 주권자 국민의 한 사람으로 이 지경이 되도록 방치한 책임을 통감하고 반성합니다. 학급당 학생 수 이십 명, 대학 무상화 평준화 등은 공교육 붕괴, 공교육 파탄을 중단시키기 위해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절박한 과제이기도 합니다. 교육이 희망이 아니라 절망인지도 오래되었습니다. 이제 더 이상 국민의힘, 민주당만 바라볼 수 없습니다. 교사, 학부모, 학생 모두의 교육 주체의 힘으로 교육을 확 바꿔봅시다. 전교조 교육대장정을 응원합니다.
그리고 학부모 단체, 시민단체도 함께 할 수 있도록 힘있는 투쟁을 전개해 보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길거리에 계신 학교 연대회의, 이 또한 교육개혁과 노동이 더 이상 천시받고 학대받지 않도록 또한 힘을 모아보겠습니다. 전교조도 이번 사태처럼 다시는 눈물 짓고 삭발하는 일이 없도록 연대의 힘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투쟁 감사합니다.
네, 발언 감사합니다. 다음은 서울교육대학교 총학생회 회장 김민정 회장님의 발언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교육대학교 총학생회장 김민정입니다. 어제 서울시 교육청에서 교육격차 완화를 위해 교육 예산을 늘리겠다는 발표를 했습니다. 기사에 초등학교 일 학년 학급당 학생 수를 이십 명 아래로 낮춘다는 얘기가 있어서 서울시 교육청도 자체적으로 이십 명 상한제를 하겠다는 말인 건가? 하고 기대했습니다. 중앙정부가 의지가 없으니 세종시 교육청을 시작으로 강원도 교육청, 울산시 교육청에서 내년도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자체적으로 이십 명으로 줄이겠다고 발표하였습니다. 하지만 교육청 차원에서 실행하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중앙에서 정규 교원 수를 늘려주지 않으니 교육청 예산으로는 기간제 교원의, 기간제 교원을 배치해서 할 수밖에 없고 모든 학년에 적용하기 위해서는 추가적인 예산이 필요합니다. 그래도 교육청 차원에서 의지를 보인다면 긍정적인 신호이니 기대를 하고 서울시 교육청의 내년도 편-, 예산 편성 계획 기사를 봤습니다. 내년 십조 가까이 되는 규모의 예산 중에 과밀학급 해소에 십오억밖에 안 쓴다고 하더군요. 전체 예산 중에 영 점 영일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 예산을 편성해두고 과밀학급 해소하고 교육격차 회복하겠다고 말하는 교육청의 발표가 너무 황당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누적된 학습 정서 결, 결손 극복에 사백사억을 편성하지만 과밀학급 해소에 십오억을 쓴다는 말은 단기적인 정책들로만 지금의 공교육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무책임한 말로만 들립니다. 교육부도 마찬가지입니다. 교육대학생 단기 튜터링, 방과후 학교 수업 지원, 기초학력 부족 학생 지원에 예산을 늘리겠다면서 얘기하지만 과밀학급 해소에 한시적 기간제 교사, 교사를 배치하겠다고만 얘기합니다. 교육부와 교육청에 묻고 싶습니다. 정말 지금의 교육 불평등 단기적인 정책들로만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중앙정부는 학령 인구가 줄어들면 학급당 학생 수가, 학급당 학생 수는 자연 감소할 것이라면서 교육 여건 개선을 계속해서 미루고만 있습니다. 소규모 학교는 폐교하고 학령 인구가 줄어드니 학급수를 감축하고 교원도 감축해야 한다는 경제적인 논리만의 이유로 정책을 구상합니다.
학령인구 감소 시기를 위기가 아닌 기회로 삼아야 한다고 수없이 이야기했는데도 말이죠. 서울교대 이, 삼 학년 학우들은 지금 현재 실습 기간입니다. 실습 기간에 하는 수업을 준비할 때 어떻게 하면 수업을 아이들에게 의미 있고 재미있고 알차게 전달할 수 있을지 고민도 많이 하고 연구도 많이 해서 실습 기간은 교대생들에게 가장 소중한 기간입니다. 하지만 많은 선배님들과 실습 선생님들께서 말씀하십니다. 현장에 나오면 할 게 너무 많아서 실습 때처럼 수업 연구 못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인터넷 사이트에 들어가서 자료 활용하는 경우가 다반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생각처럼 한 명 한 명 봐주기 너무 어렵다고 말씀하십니다. 저희 예비교사들은 앞으로 교육 현장에 나가 공교육을 책임질 교육 주체로서 교육 격차가 해소되고 교육 공공성을 강화할 수 있는 첫 번째 시작인 학급당 학생 수 이십 명 상한제를 강하게 주장할 것입니다. 현장에 나가 만날 아이들 한 명 한 명을 더 봐줄 수 있는 학교 현장을 수많은 교육 주체들과 연대하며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학급당 학생 수 이십 명 상한제 교육청 예산으로 쥐어짜서 기간제 교사로 할 것이 아니라 정규교원 확충으로 장기 과제로 보고 실현해야 합니다. 내년에 중장기 교원 수급 계획이 발표됩니다. 교육 여건을 실질적으로 개선하기 위한 학급당 학생 수 이십 명 상한제를 반영한 교원 수급 계획이 나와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구호 한번 외치고 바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끝 어절 세 번 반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학급당 학생 수 이십 명 상한제 법제화하라!
네, 다음 발언은 서울지부장 김현석 지부장님 발언 해주시겠습니다.
네, 전교조 서울지부장 김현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전교조는 불평등한 사회를 바꾸기 위한 가장 핵심적인 영역이 교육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교육의 불평등이 해소될 때 사회의 불평등도 나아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교육의 불평등을 해소하기 위해 전교조는 교육희망 삼 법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학급당 학생 수 이십 명 상한제 법제화, 교원 업무 정상화, 그리고 교육과정 적, 교육내용 적정화를 통한 교육이 가능한 학교를 통해 교육 불평등이 해소될 수, 해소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지난 유월달 전교조는 온 국민의 마음을 모아 십만 입법 청원을 통해 국회에서 학급당 학생 수 이십 명 상한제 법제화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제안했습니다.
그런데 백오십 일이 지난 지금까지 국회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교육위원회에서 전 국민의 마음을 모아 마련한 십만 입법 청원을 무기한 심의 연기하겠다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는 국민에 대한 배신입니다. 핑계대고 있습니다. 재정이 부족하다. 그래서 정규교사를 뽑는데 부담이다. 앞으로 학생이 줄어들 것이다. 학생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서울에 있는 과밀학급이 해결될 길이 보이지 않습니다. 법적으로 이십 명 상한을 두지 않는 이상 이십오 명, 삼십 명 현재도 서울에 있는 중학교 학급당 학생 수 평균은 이십육 명입니다. 개선의 여지가 보이지 않습니다. 무려 사십 조에 이르는 예산이 추가로 세금이 추가로 거쳤다고 합니다. 이 중에서 육조 사천억 원에 이르는 엄청난 양의 돈이 교육부로 내려왔습니다. 각 시도교육청마다 넘쳐나는 예산을 집행하기 위해서 교사들이 허덕, 허덕이고 있습니다. 서울시 교육청 예산이 일 년에 십 조입니다. 그런데 하반기에만 일조 원에 가까운 예산이 학교로 추가로 더 내려왔습니다. 이를 집행하기 위해서 쓸데없이 작년 코로나로 이미 교체한 칠판을 다 교체하고 있습니다. 어이없습니다. 이러한 돈들 모아서 정규교원 확, 확보를 해나가야 합니다. 그 기반으로 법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국회는 이를 방기하고 있습니다. 손을 놓고 있습니다. 대선이 다가옵니다. 그리고 내년 총선이 이어지고 지방선거, 아니, 지방선거가 이어질 것입니다. 전교조는 기울어진 운동장을 바로잡기 위해서, 교육이 가능한 학교를 만들기 위해서 교육희망 삼 법 제정에 최선을 다해 달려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발언 감사합니다. 자, 다 같이 구호 한번 외치고 기자회견문 낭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학급당 학생 수 이십 명 상한 법제화하라. 교원 업무 정상화로 교육의 질 보장하라. 교육 내용 적정화로 행복한 교육 보장하라. 경쟁에서 협력으로 교육개혁 실현하라. 네, 마지막으로 기자회견문 낭독 있겠습니다. 전교조 서울지부 김민식 부지부장님이십니다.
안녕하십니까. 기자회견문 낭독하겠습니다. 기울어진 운동장을 바로잡아 행복한 운동장으로 달리자. 교육대전환을 위한 교육희망대장정 십육 일차 서울 일정에 돌입하며 코로나십구로 부의 양극화는 더욱 심해지고 노동 존중의 가치가 땅에 떨어져, 떨어지면서 불평등 문제가 시대의 화두가 되었다. 코로나의 영향은 아이들의 부모인 노동자와 시민들에게 평등하지 않았고 이는 아이들에게도 마찬가지였다. 불투명한 미래, 경쟁교육의 폐해로 자라나는 세대는 불안정한 삶에 대한 두려움을 느끼고 있다. 두려움과 앞이 보이지 않는 전환의 시기는 전교조에게 교육 공공성 강화, 학교 민주주의, 그리고 노동해방의 세상을 향해 다시 나아갈 것을 요구하고 있으며 연대와, 연대와 협력을 통한 교육체제 개편이 세상을 바꾸는 열쇠라고 전교조의 역할임을 또한 말하고 있다. 이천이십일 년 전교조는 모든 학생들이 안전하고 평등하게 교육받을 수 있는 학급당 학생 수 이십 명이라는 희망을 우리 사회에 제기했고, 국민들은 이십이 일 만에 학급당 학생 수 이십 명 상한 십만 입법청원, 입법청원 성사로 응답했다. 그러나 정치권은 국민의 열망을 또다시 농락하였다. 교육부는 이천이십사 년까지 이십팔 명 이상 과밀학급만 해소한다는 계획을 발표하며 국민들의 소망을 외면했고, 국회는 학급당 적정학생 수라는 무책임한 내용으로 교육기본법을 통과시켰다. 정부와 국회가 교육의 위기를 희망으로 전환할 기회를 포기한 것이다. 경쟁에서 협력으로의 교육 대전환은 우리 사회가 요구하는 시대적 과제이다. 대-, 대선 지선으로 정치 권력이 재편되는 시기, 우리는 교육의 방향 전환을 화두로 던지고 교육희망 삼 법 제정과 사 대 교육개혁 입법 쟁취를 위한 교육희망 대장정에 나설 것이다. 우리는 교육이 가능한 학교를 만들기 위해 오십만 교원의 힘을 모아 교육희망 삼 법 제정을 추진할 것이다. 학급당 학생 수 이십 명, 유아수 십사 명 상한을 법제화하여 교육의 질을 높일 수 있는 교육 여건을 만들 것이다. 교원 업무 정상화를 위한 시행령 개정을 추진하여 교사들의 시간을 온전히 학생들에게 돌릴 것이다. 수업 일수와 실수, 교육 내용을 적정화하여 학생들에게 행복하게 배우는 오늘을 돌려줄 것이다. 우리는 대학 무상교육 실시와 대학 서열화 폐지, 교사 공무원의 정치기본권, 노동 삼 권 쟁취, 경쟁주의 교원 통제 정책인 차등성과급 폐지, 팔십구 년 원상회복 특별법 제정 등 사 대 교육개혁 과제를 해결하기 위해 시민들과 함께 힘을 모을 것이다. 우리는 교육주체들과 손잡고 교육 대전환의 큰 물결을 만들어낼 것이다. 교육 대전환 시민 제안운동을 폭넓게 벌여 교육의제를 모아내고 대통령 후보와 지방자치단 선거 후보들에게 요구할 것이다.
전교조는 언제나 시대와 호흡하며 교육주체들과 함께 실천으로 교육의 희망을 일구었다. 대전환의 시기에 전교조는 다시 한번 교육희망을 찾아 대장정에 나선다. 이제 경쟁에서 협력으로 교육 대전환의 첫걸음을 뗀 전교조는 삶을 위한 교육을 향해 힘차게 전진할 것이다. 우리의 힘으로 기울어진 운동장을 바로잡고 행복한 운동장으로 손잡고 달려보자. 우리의 결의. 하나, 학급당 학생 수를 감축하여 교육이 가능한 전 학교를 만들자. 하나, 교원 업무 정상화로 교육이 가능한 학교를 만들자. 하나, 수업 일수 실수 교육 내용 적정화로 학생들의 오늘이 행복한 학교를 만들자. 경쟁으로 협력으로 교육 대전환을 위한 교육희망 대장정에 힘차게 나서자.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일 전국교직원노동조합 서울지부.
네, 여전히 산적한 교육개혁 과제들이 많습니다. 저희 대장정은 계속적으로 대선 의제로 교육 문제들을 끌고 나갈 계획입니다. 이후 농성투쟁에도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